개인적인 꿈이지만 이 차 폐차할 때까지 타다가 포르쉐 타이칸으로 갔으면 좋겠네요. 너무 이쁘더라고요, 포르쉐. 약간 벤츠 뽕이지만 포르쉐 정도가 돼야 이 차를 대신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갑자기. 신지님은 연료 필터 교환 주기가 어떻게 되세요?
음, 이만쯤에 가는 것 같아요.
아, 이만이야? 그 차 렌트하셔서 부산 가신 거 아니세요? 되게 멀리 가셨던 것 같은데.
B클래스하고 지금 E클래스 차이죠?
아, 맞아요.
이게 뛰어넘을 수가 없어요.
맞아요. 저도 그래서 요거를 살까 십육 년형 시클을 살까 했는데 시클은 실내가 완전 이제 S처럼 많이 바뀌었는데, 그래도 아, 차는 급 차이는 절대 무시 못하지.
아, 예. 예.
아무리 엔진이 똑같아도 엔진룸 여유 공간도 달라가지고 엔진 내구성도 얘가 좀 더 좋을 것 같더라고요.
엔진 마운트 교환하시려고 한다고 하셨잖아요.
네.
제가 보기에 후륜님 혼자서 할 수도 있어요.
얘는 엔진 미션 마운트 동시에 이제 램포더나 코르테코 제품으로 교환하면 육십만 원 정도 든다고 하더라고요. 아, 혼자 해야 되나라는 생각이 들긴 해요. 어, 맞아요. 이거 열선 너무 뜨겁지 않아요?
너무 뜨거워가지고 <laughs> 저도 한 칸만 키워.
아, 그리고 저는 이 크루즈 컨트롤 너무 직관적이고 편해요. 아예 안 보고 그냥 조작하잖아요. 현대기아차는 뭐랄까 약간 이거 약간 좀 위험한 발언일 수 있는데 차를 팔기 위해서 만들었고요. 독삼사는 타기 위해서 만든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뭐 제네시스건 아이오닉 파이브건 차가 사람이 키를 지니고 가까워지면은 그냥 빠꾸 없이 바로 사이드미러가 열리거든요. 그래서 지하주차장에서 차 사이가 좀 좁을 때 내가 차 문 옆으로 오기 전에도 사이드미러가 열려요. 바로. 지나가기가 되게 힘들거든요, 여기를.
예,
벤츠는 내가 차 문을 당겨야지만 이 사이드미러가 펴지는 거 보고, 아, 이런 거 디테일 하나하나가 이제 벤츠와 현대기아의 차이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현대기아차 제네시스는 아직까지도 그런 디테일이 많이 부족한? 아, 그리고 아이오닉 파이브가 사륜 롱 레인지 풀옵션으로 해가지고 파노라마 선루프 빼고 이제 디지털 사이드 미러까지 해서 거의 풀옵션 해가지고 육천만 원 돈으로 알고 있었거든요.
네.
근데 걔는 뒷좌석 윈도우가 오토가 아니에요. 현, 현대 진짜 미친 거 아닙니까? 육천만 원짜리 뒷좌석을 오토를 안 달아줘. 그 릴레이 하나가 아까워서.
아, 예.
진짜 그거 보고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아, 예. 오토가 아니구나. <laughs> 예.
운전석이랑 조수석은 오토인데 이 열은 수동입니다. 아이오닉 식스는 그랬던 것 같기도 하고 기억이 잘 안 나네요. 그거 시승 한번 해봤었는데 너무 깼어요.
어, 아,
그거 보고 아, 현대 진짜 너무한 거 아닌가? 네, 모든 기업이 원가 절감을 한다지만 현대는 좀 선을 많이 넘는다. 그리고 제네시스 지칠공은 급이 아반떼급이라고 전동 트렁크 선택을 자체를 못해요.
음. 아, 없어요? 아예?
네, 옵션 자체를 추가를 못해요. 페이스리프트 전 초기형이라서 그런 거겠지만 그때는 아예 선택의 여지가 없었어요.
예.
전동 트렁크를 선택할 수가 없는 제네시스인데 나름 렉서스랑 벤츠랑 비엠이랑 경쟁하는 브랜드 아닙니까, 제네시스?
음, 예.
그거 보고 아, 현대기아 나름 응원하고 싶거든요. 정말 응원하고 싶은데 그런 거 볼 때마다 너무 많이 깨요. 왜 그러지?
<laughs>
하체 부품류는 고장 나서 갈아도 늦지 않다고 생각해요.
그죠?
근데 지금 하는 얘기도 컨텐츠로 쓰실 수 있을까요? 아, 일단은 녹음해놓고
예. 쓸 수 있는 건 다 쓸 거예요.
음, 영상이 엄청 길어지겠네요.
녹음해놓고. 아, 상관없어요.
근데 너무 길면 또 사람들이 많이 안 보니까.
재밌으면 올리는 거죠.
아, 그래요?
어차피 제가 뭐 대단한 유튜버도 아니고 <laughs> 이런 기회에 말씀하신 거 뭐 올리는 건 좋은 거죠.
근데 아, 너무 좋죠.
그리고 이 헤드레스트 전동으로 올라가는 것 경악했어요.
그래요?
이게 전동으로 되다니.
아, 그거 제가 저기 그때 지엘비 타면서 느꼈는데 헤드레스트가 전동이 아니에요.
이게 처음이었거든요. 네. 지엘비는요?
지엘비는 아니에요.
아, B, B클래스라서.
예, 그래서 그런 건지 아니면 모르겠는데,
그리고 paddle shift가 있는 거. 벤츠는 그냥 점잖게 타는 거 아닌 paddle shift가 왜 있지? 그리고 지하주차장 내리막길 내려갈 때 알아서 단수 안 올라가고 알피엠만 쫙 올라가서 천천히 내려가는 거.
예, 예,
너무 깜짝 놀랐어요. 제트에프 팔 단만큼은 아니지만 그게 너무 좋은 것 뿐이지 뭐 나인트로닉도 나쁘지 않다.
예. 제가 paddle shift를 언제 썼냐면 한라산 둘레길 돌아가면서 paddle shift를 썼거든요.
음, 내리막길 같이 가실 때요?
예, 아, 너무 재밌는 거예요. Paddle shift 써가면서 가는 재미가 아, 너무 좋아요.
네.
진짜로 진짜 재밌어요.
아,
나중에 시간 되시면은 꼭 한번 차 가지고, 그러니까 제주도로 차를 떠가지고 한번 가보세요.
한라산이요?
진짜 재밌어요.
아,
내 차 타고 제주도를 도는 느낌은 진짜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좋아요.
제주도를.
진짜 하루하루가 진짜 재밌었어요.
음,
진짜. 너무너무 진짜 그 좋은 데를 내 벤츠 타고 가는 그 느낌은 진짜 와, 한 삼백 점짜리 진짜 너무 좋았어.
제주도. 제주도 너무 좋잖아요? 내 차로. 내 벤츠. 음. 내 벤츠 너무 좋지 않아요?
그쵸? 내 벤츠.
내 벤츠. 마이바흐, 뭐 에이엠지, 지바겐 다 너무 훌륭한 차지만 내 벤츠, 내 벤츠가 최고야.
응. 나 안 타봐서 모르겠고 <laughs> 내 벤츠가 최고.
<laughs>
나한테 좋은 차가 최고죠.
그럼요.
저번에 지엘비 받아서 한번 타봤는데 아, 기름값이 와, 너무 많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정도 나오는데 연료 게이지가 떨어지는 게 눈에 보여요.
그건 한 연비 십, 십일 나오나요? 와, 금, 금세금세 줄어있는 게.
너무 눈에 보이니까 예, 진짜 금세금세 줄더라고요.
네.
제 차는 뭐 물론 아시겠지만 연료 게이지 거의 안 줄거든요.
맞아요, 저도.
한참 있다 봐야 좀 줄었나? 뭐 이런 건데 또 타시는 분들 대단하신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물론 나중에 수리비를 포함하고 하면은 그게 나을 수도 있는데,
어, 근데 저는 과연 의심이 많이 돼요.
그죠?
네.
막상 돈 넣는 입장에서는 매일매일 십만 원씩 들어간다는 게 적은 돈이 아니거든요.
네. 한 달에 주유 세 번 정도밖에 안 하시겠네요.
저 한 세 번 정도야.
세네 번. 마지막 눈금 있죠? 큰 눈금.
예.
거기 가기 전에 넣어요. 연료 탱크도 시켜주고, 연료 펌프도 시켜주고.
웬만하면은 예. 한다.
맞아요.
예.
생각보다 수입 중고 디젤이라고 가게가 풍비박산 날 정도로 고장날 일은 전혀 없다.
예, 그쵸.
특히 벤츠라서.
내가 오백만짜리 샀는데 삼천만 원이 나왔다 이러면 진짜 문제가 있는데 사실 그렇게 사시는 게 아니잖아요.
맞아요. 어, 저랑 너무 비슷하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딱 그때쯤 저는 십일만 한 오천쯤에 떴거든요. <laughs> 아, 이게 폭탄인가?
그때 철렁하셨나요?
내가 폭탄을 맞았나? 이 생각이 드는 거죠 이제. 아, 그 집이 망한다는 그게 이건가?
그 주황색 엔진 경고등.
<laughs> 그쵸.
어, 저랑, 저랑 너무 비슷하시네요.
그게 너무 무서운 거예요. 왜냐하면 그때가 안동 가까이 갔을 때였거든요. 결심한 게, 아, 스캐너를 사야겠다. 내가 집 밖에 있을 때 갑자기 문제 생기면은 이거를 운행을 해도 되는지 확인하려면 스캐너가 꼭 있어야겠다.
음. 근데 처음에는 젠트리로 안 사신 거죠? 한 센터 두세 곳 들려봤거든요?
예, 예.
다 백만 원이라고. 다 백이십만 원이라고.
아,
아, 그럼 센터에서 못하네. 그래서 그 케이카 보증업체에서 그냥 갈아서 칠 년하고 이, 삼 개월 지났더니 그냥 얄짤 없더라고요.
예.
케이씨씨는 안 가봤는데 모터원이랑 한성모터스는 둘 다 가봤는데 둘 다 그냥 이거는 뭐 어떻게 비용이 무조건 들어가야 되는 부분이다라고 얘기를 해서.
음.
진짜 잘 드셨네요.
네.
그걸 안 하셨으면은 진짜 큰 돈 들어갔을 텐데.
네. 맞아요. 센서 부분이 고장이 안 나고 모듈이 고장 나는 경우가 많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모듈만 따로 배선 꼬아서 하면 된다고 하는데, 그거 여기 일산에서 한 육십만 원에 해주시는 분 있더라고요. 그, 근데 그 돈이면 새거 사지.
와, 육십만 원 비싸다. 조도님 새거 사지.
아,
Flexible 디스크는 왜 가려고 하시는 거예요, 지금?
신지님이 가셔가지고.
예.
<laughs> 네, 그래서 일월 삼십 날 딱 가져왔거든요, 얘를.
<laughs> 제가 가서. 예.
그래서 그 파킹 브레이크가 너무 뻑뻑해서 바로 그 실리콘 오일 듬뿍 뿌렸습니다.
예. 아, 네네네.
너무 좋아졌어요.
괜찮으세요?
뻑뻑뻑 내려가고 뻑뻑뻑 올라왔었는데 지금은 그냥 부드럽게 왔다 갔다 잘합니다.
예.
아, 그, 그 구공탄 그 고무덩어리 하나만요?
두 개를 다, 예, 그게 다 갈면 한 삼십만 원 정도 해요. 옵션일 거니까.
공임도 꽤 비쌀 것 같아요.
그 너무 심한가? 하는 거 아니면 굳이 안 가셔도 될 것 같아요.
음, 맞아요. 그냥 마음 편히 비우고 연료 필터만 신경 쓰면 될 것 같아요.
네, 엔진 오일, 미션 오일이랑 기어 오일하고 그리고 연료 필터 요 정도만 잘 가시면은,
맞아요. 그 찐 소모품인 애들만 잘 신경 써주면은 폐차할 때까지 전혀 무리 없을 것 같아요.
예. 지금 벨트는 아직 한 번도 안 가신 거예요, 그러면?
네.
그거는 한번 가셔야겠다. 꼭 가실 필요가 없다.
육안으로 보니까 벨트 상태 너무 짱짱하더라고요.
얼마 전에 한번 가야 되나 싶어서 한번 뜯어봤는데 생각보다 너무, 예, 뭐 너무 멀쩡.
네. 크랙 하나 없죠. 뭐 제가 귀가 예민한 편은 아니지만 벨트 쪽에 귀를 대봐도 뭐 안 나는 것 같고.
예. 만약 가려고 하면은 사실 직접 가는 것도 한 오 분이면 될 것 같거든요, 그거는.
아, 진짜요? 그렇게 쉽나요? 그게 약간 정비 역행성의 차이인 것 같아요.
그쵸. 그러니까 비엠더블유는 저기 하부에 있더라고요.
다 거의, 거의 다 하고 있던데요.
예.
그냥 일자 드라이버에 벤치만 있으면 갈 수 있는 연료 필터.
예, 그냥
그 연료 필터는 만 제품만 쓰세요? 음, 음.
제일 싼 거.
엔진 오일은 그럼 얼마마다 갈으세요? 오일 필터는 오일 갈 때마다 갈아주시고.
예. Idling 시에도 너무 조용한 것 같던데. 마운트를 가셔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아, 그냥 그 갈 때 되지 않았을까 싶어서.
그러니까 이거, 이게 문제예요. <laughs> 갈 때가 되지 않았나 싶어서 저도 갈았는데
<laughs> 맞아요. 그래서 그냥 메모해서 지워놨어요. 완전히 막 덜덜덜 떨 때 갈아도 늦지 않아서.
진짜 막 다 눌려가지고
디젤은 한번 쭉 밟아놓으면 그 탄력이 묵직하게 쭉 가는 그 느낌 너무 좋지 않아요?
계속 가잖아요. 예. 그럼 아마 가솔린 탈 때는 그게 힘들 것 같아요.
맞아요. 처음엔 이 깜빡이 소리가 적응이 안 됐었는데 듣다 보니까 너무 좋아요. 왜 벤츠 벤츠 하는지 진짜 알 것 같아요. 안 타본 사람은 모를 것 같아요. 현대기아도 충분히 좋긴 좋은데, 네,
아, 좋은 차가 맞는데 어, 객관적으로 봤을 때 이거를 타다가 탈 수 있냐 하면은 사실 좀 힘들.
서운한 마음이 강할 것 같아요. 그 두 차한테 너무 미안할 것 같아요.
<laughs>
벤츠한테도 미안하고 현기차한테도 미안하고.
지금 한 손으로 운전하시잖아요, 지금.
네.
이거를 못 하겠더라고요, 거기서는.
아, 계속 좋다가 계속 신경 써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예, 차가 계속 어딘가를 가요, 이렇게. <laughs> 차 가니까.
일자로 직진하는 게 그렇게 어려운 건지 몰랐어요.
예, 맞아. 일자로 간다는 게 이게 별로 어려운 게 아닌 줄 알았는데 그게 어렵더라고요, 되게.
그 현대기아차는 이제야 이제 차선 유지 보조장치 들어가면서 그게 잡혔잖아요. 근데 그건 야매로 잡은 거고 얘는 그냥 핸들 자체가 직진을 잘하는 거고.
아, 아. 그냥 가는 거죠. 예, 그냥 원래 직진을 하는 건데 그게 예,
네. 원래는 그게 정상 아닌가요? 신지님 뭐 생활 코딩 같은 거 안 하세요?
그릴 단 거는 제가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하는 그런 가위 같아가지고 예.
다이아몬드 그 튜닝. 네. 그 벤츠 E클래스 흰색 이거랑 너무 잘 어울리는 그릴인 것 같아요.
예.
그냥 약간의 디젤 소음, 헤드레스트에 약간의 진동이 있긴 한데.
아, 이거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사실. 진짜 아무것도 아니에요. 이거는 그 제가 저기 뭐지? 가솔린 타봐도 이 정도는 충분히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거짓말 못하면 이건 가솔린이랑 큰 차이가 없는 느낌.
예, 이거 갖고 뭐라 할 정도면 저도 옛날에 그랬는데 안 타본 사람들이 디젤 딸딸려 경운기라고 욕을 하지, 사실 이거 타본 사람들이 그렇게 욕하는 걸 저는 못 봤거든요.
맞아, 맞아. 뒷달, 뒷달. 저 맞아요.
아, 물론 욕을 할 수도 있는데 이것도 못 참겠다 그러면.
음, 저도 평생 가솔린만 타서 선입견이 굉장히 강했어요.
음. 음.
디젤 딸딸이, 경운기, 그 환경오염 그거.
아, 요거 차이는 있네요. 제 차는 그 엔진 마운트가 약간 전자식이라 가지고, 예, 요렇게 진동이 오다가 어느 순간 한 삼 초 정도 지나면 진동이 차를 맞춰요.
네. 진짜요?
진동이 확 줄거든요.
음.
이따가 한번 보시겠어요?
어, 네네. 비슷한 종류의 다른 차를 꼭 타보고 싶었는데 생각보다 요즘 유차로 탄 사람이 많이 줄어들고 있더라고요.
예. 음, 이 아날로그가 되게 좋거든요.
아, 맞, 저도 터치 극혐.
개인적으로 극혐하는 편이라서.
이거 내비 터치도 저는 극혐이에요. 이 아날로그 똑딱똑딱 이 직관감은 그 아우디 이 햅틱 모션이 되게 좋다고는 하는데 좋아봤자.
예. 예. 어쨌든 내가 눈으로 봐야 되고, 이거는 제가 안 봐도 상관없으니까.
맞아요. 그래서 좀 덜 이뻐도 이게 좋아요.
아이, 안 이쁘긴 해, 이 차 엄청 예쁜데. <laughs> 아, 그러니까 제가 차주라서 그런 게 아니라 이거를 실물로 안 보면 몰라.
네. 아, 맞아요.
이게 그 엔카나 이런 데 올라오는 사진들을 보면은 차가 되게 오래돼 보이고 막 그런 게 있거든요. 근데 실제로 이걸 타보고도 그렇게 욕하는 사람 제가 잘 못 봤어요.
음, 음, 맞아요.
지엘비 신형을 타도 그게 고급져 보이진 않았거든요, 저는.
네. 맞아요. 화려한 거지?
아, 고급지진 않았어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 차이는 명확하죠.
예.
뭐 제 개인적인 뽕일 수도 있지만 더블유 두레나들 후기형 모델이 약간 독일 차의 정수를 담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해요.
엘레강스 모델은 진짜 중후한 맛이 있어가지고 그때 전 차주분 인터뷰할 때도 느꼈는데 차가 너무 뭐라고 해야지?
아, 맞아요.
고급지더라고요.
아, 아, 그거 봤어요.
예, 엄청, 아, 그러니까 실제로 안 보신 분들은 모를 텐데 진짜 예쁘거든요, 차가.
건담 헤드라이트.
예, 되게 예뻐요, 실제로. 해보고 싶다. 저 삼각별.
네. 정품 많이 안 비쌉니다.
예, 예.
팔만 원 정도였던 것 같아요. 아, 마무리 멘트 뭐가 좋을까요? 제가 이런 말재주가 없어가지고.
다음에 혹시나 이 차를 구매하시는 분들에게 하실 말씀, 어떤 분들이 차 사시면 좋은지.
네.
<laughs>
네, 영상 마지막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일단 수입, 중고, 디젤 이 세 가지 그 고정관념에 엮여서 지레 겁먹지 않고 그냥 모든 선택의 길을 열어두고 차를 선택하셨으면 좋겠어요. 수입, 중고, 디젤은 나중에 큰일 나 라는 생각을 굳이 안 해도 되지 않나. 근데 이 전제 조건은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중고차 시세 대비 평균 시세보다 좀 비싼 차를 사면은 그 리스크는 구십오 퍼센트 이상은 줄어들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긴 들어요.
너무 싼 차를 사다 보니까 사고가 나는 거지 차 자체가 문제가 있는 건 아니다.
유튜브랑 미디어가 발달해서 그런 고장난 사례들을 많이 접하는 것 뿐이지, 그런 차들보다 이렇게 잘 굴러가는 차들이 훨씬 압도적으로 많기 때문에 지레 겁먹지 않고 그냥 많은 가능성을 두고 원하는 차를 선택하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차를 굉장히 만족하면서 타고 계시는 거죠.
네, 그럼요. 제가 인생의 한 선택 중에서 손에 꼽지 않을까. 제 인생의 마지막 내연기관이 될 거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때서야 첫 수입 디젤인데 이걸 안 타봤으면은 이 느낌을 못 느껴봤다면 너무 아쉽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오늘 인터뷰 해주셔가지고 너무너무 감사하고, 예, 다음에 또 한번 찾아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